샬롬, 7월 10일 월요일 한 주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며 이 한 주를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함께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할 텐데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택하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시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인 전도를 위해 주님이 택하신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그 영원한 생명과 능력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넘치기를, 또 우리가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같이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시고 또 예수의 이름을 믿었던 모든 사람들을 핍박하던 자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 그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잡기 위해 다메섹에 갔지만 오히려 그곳에서 예수님께 붙들림 바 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됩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사울은 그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의 인생을, 그 삶과 목적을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울이 변화되는 그 과정 가운데 아나니아의 역할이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환상 중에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직접 아나니아에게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사울을 찾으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위해 기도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사울에게 안수하여 그의 눈을 다시 뜨게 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아나니아는 굉장히 당황합니다. 왜냐하면 아나니아도 사울의 명성을 익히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예루살렘에서부터 많이 핍박하고 대제사장에게 잡아가는 그러한 악명으로 널리 이름을 알렸던 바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또 복음을 전하는 자로 택하였다는 것을 아나니아에게 말씀해 주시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안수하였을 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서 다시 보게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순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눈처럼 모든 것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모두 아시고 우리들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보게 된 사울은 음식을 먹고 강건하게 되어서 다메섹의 제자들과 교제한 후에 이제는 다메섹에서 모든 유대인들에게 바로 그동안 핍박했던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증거하는 복음 증거자로, 전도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사울은 박해자에서 전도자가 됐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러 다메섹에 갔지만 오히려 그가 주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이제는 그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그 부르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들은 모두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귀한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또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불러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 복음을 위해 준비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며 비록 우리가 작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을 소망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더세움 가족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에 처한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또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집중하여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또 해결될 수 있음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끌려갑니다. 상처난 주님의 손에 이끌려 내가 감히 놓아도 놓치지 않으시는 마음에 눈물로 나는 끌려갑니다. 상처난 주님의 손에 이끌려 내가 감히 놓아도 놓치지 않으시는 마음에 눈물로 때로는 광야와 동산에 또 폭풍과 좋게 부는 바람에 하염없이 그 자리에 머물러도 나는 끌려갑니다. 상처난 주님의 손에 이끌려 내가 감히 놓아도 놓치지 않으시는 마음에 눈물로.
때로는 광야와 동산에 또 폭풍과 좋게 부는 바람에 하염없이 그 자리에 머물러도 영화로운 어느 날 우리를 시작하신 하나님이 당신과 같은 하늘에 여정의 끝을 준비하셨네. 나는 끌려갑니다. 한결같은 당신의 사랑을 따라서 조금씩 더 조금씩 변하지 않을 그곳을 향해, 변하지 않을 그곳을 향해.